OK goldy를 사용할 수 없는 게 아쉬워서 만들어 봤어요. Apps Script를 활용해서 구글 시트에서 사용자 관리를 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사용자 관리를 클릭하면 이제 계정 관리, 일괄 처리, 전체 사용자 목록 다운로드. 저는 이 세 개 메뉴만 거의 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필요한 것들만 좀 만들었고요. 계정 관리를 클릭하면 스크립트가 실행이 되고요. 이메일, 성, 이름, 비밀번호, 조직 단위를 넣고 생성 또는 수정 또는 삭제를 누르면 됩니다. 이거 이제 하나씩 만들 때 사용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일괄 처리 같은 경우는 OK goldy에서 시트에 쭉 여러 개 넣어서 한꺼번에 업로드하는 그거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먼저 template 다운로드를 하고 이렇게 다운로드를 하는 동안은 뱅글뱅글 돌아가도록 만들었어요. 자, 여기에 사용자 처리, 일괄 처리 시트가 만들어졌는데요. 이제 작업을 계정을 추가할 건지 수정할 건지 삭제할 건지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했고요. 이메일은 필수로 입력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 추가할 때는 이제 요게 다 들어가야 되는데 수정할 때는 이메일 입력하고 수정할 부분만 들어가면 됩니다. 삭제할 때는 계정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체 사용자 목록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메뉴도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면 전체 사용자가 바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Apps Script를 활용해서 다양하게 만들어 볼 수 있는 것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코딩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코딩은 클로드가, 저는 그걸 실행하면서 이렇게 필요한 것들을 조금씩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